신앙생활 하시면서 믿음이 크다고 생각하십니까? 믿음이 작다고 생각하십니까? 내 믿음은 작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언제나 내가 신앙이 없다 또는 내가 믿음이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죠. 모든 것이 잘 될 때는 이런 고민도 없지만 조금만 환난이 닥치면 그 환난 앞에 무너져 버리는 내 모습을 보면서 정말 내가 믿음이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때때로 생각해봐도 참 믿음 없는 삶을 살고 있는 우리 자신을 또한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산 아래 제자들과 서기관들이 서로 변론하고 있는 내용이 본문의 시작입니다. 산 아래 제자들이 서기관들과 변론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18절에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귀신을 쫓아낼 능력이 있다는 소식을 들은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는요, 자기 아들을 고쳐줄 것을 기대하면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자 그 옆에 있는 제자들에게 자신의 아들의 속에 있는 이 귀신을 쫓아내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제자들의 실패로 무리 가운데 이제 소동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서기관들에게는 제자들의 권능과 권위에 대한 그 논쟁의 요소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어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문제를 오늘 본문 19절에 해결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산 아래 사는 사람들처럼 여러 가지 삶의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 앞에 그 아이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갔을 때에 그 아이의 귀신 들린 병이 말끔하게 고침을 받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그렇구나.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그 모든 상황 속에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결국은 우리의 삶의 문제의 해답은 어디에 있습니까? 먼저는 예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사실 믿음의 출발은요, 예수님께 먼저 나아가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서지 않고서는요, 우리의 실체를 온전히 드러낼 수도 없고 우리의 상황을 온전하게 고백할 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왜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기도합니까? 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지만 우리 속에 안고 있는 모든 상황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그 즉시 해결해 주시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에서 어떤 문제를 만나게 될 때에 가장 먼저 우리는 예수님 앞에 우리의 상황을 두고 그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으로 나간 후에 오늘 본문에서 아이 아버지에게 예수님께서 요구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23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제자들의 실패로 불신하는 아이의 아버지에게 바로 예수님은요, 믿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은요, 자기 신념 혹은 적극적인 어떤 사고방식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능력으로 이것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라는 그 중심의 간절한 고백을 예수님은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23절에 보시면 예수님은요, 그 말을 다시금 되풀이하십니다. 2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요, 좀 더 우리가 쉽게 해석하면 내가 할 수 있거니라고 나에게 말했느냐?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은 내가 할 수 있다고 내가 믿느냐에 달려 있는 것이다. 결국은 믿음의 주체가 내가 고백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진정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의 능력을 내가 얼마나 온전히 믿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나에게 능력으로 나타나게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의 말에는요, 의심이 있음을 예수님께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능력은 단지 한 사람이 자기를 믿는 데서 하나님을 믿는 대로 전환할 때 찾아오는 것입니다. 아이 아버지는 하나님의 그 능력의 한계를 둔 것이죠. 그래서 할 수 있거든. 이 말씀 무엇입니까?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된다면 해달라는 거예요. 그것은 어찌 보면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가 많이 제한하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우리도 확신 없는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하거나 여러분 기도하지 않습니까? 정말 내가 처한 상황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까? 나의 상황 가운데 이 어렵고 힘든 이 고난의 상황 가운데 과연 예수님께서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까라는 그런 의심 없는 의심을 갖는 마음을 갖고 살지 않습니까? 나 같은 사람에게도 예수님의 역사가 일어날까? 우리는 늘 스스로 의심의 자리에 들어갈 때가 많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아버지에 대한 반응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24절에 곧 그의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제자들이 보인 혼돈과 불신앙과는 대조적으로 그의 아버지는요, 진정한 제자도에 필요한 믿음을 예수님 앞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는 즉시 예수님의 말뜻을 이해했습니다. 자신이 믿을 필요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그는 내가 믿나이다 라고 대답하면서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자신의 믿음을 확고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속에서 예수님이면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면 이 모든 상황이 완벽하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그 아비의 마음속에 새롭게 들어오게 된 믿음의 모습인 것이죠. 그리고 정직하게 인간적으로 그는 고백합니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옵소서. 그 아비 자신이 내가 믿음 없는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예수님을 믿는 것처럼 고백하며 이 아이를 데리고 왔지만 사실 내 마음속에 믿음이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옵소서. 그 고백을 하나님께 하는 것이죠. 그는 자기 자신 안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요청에 응답하게 할 만큼 가치 있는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이런 믿음 가지고, 이런 나의 모습 가지고 내가 예수님께 나아갔는데 과연 예수님께서 나의 그 마음을 보시고 고쳐주시겠나? 그것을 깨닫는 것이죠. 그리고는 예수님 앞에 나의 이 연약한 믿음마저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지금의 이 상황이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더 큰 믿음으로 나를 세워주옵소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과 불신앙은요, 우리 마음 가운데 늘 한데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도 문득문득 내 속에 의심이 들어오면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성장시키고 이 불신앙과 맞서 싸워야 하는 것이 어쩌면 성도의 바른 삶의 모습인 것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능력에 집중하고 나 자신의 무능 앞에 그것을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약하다는 것, 내가 무능하다는 것, 내가 부족하다는 것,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보잘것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지 못하면 그 믿음은 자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의 마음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마음에 그 마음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날마다 예수님께 더 강한 믿음을 달라고 우리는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은 우리의 이 현재의 상황을 그대로 인정하고 그 속에 진정한 믿음의 가치를 통하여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을 때 그 믿음의 강함은 우리 속에 세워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으십니까?
에베소 2장 8절과 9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임하여졌을 때에 그것이 여러분 우리 속에 교만의 모습으로 나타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더 철저하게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는 고백을 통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가 나타날 수 있을 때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의 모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굳건한 믿음을 가졌다 해도 결코 온전함에 이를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를 우리가 보는 것이죠. 믿음 안에서 성장하는 것은요, 날마다 그리스도께 대한 우리의 그 신뢰의 마음을 새롭게 단장하고 끊임없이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를 훈련하는 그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여러분, 내가 믿음을 가졌다라고 말하지만 그 믿음 앞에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더 믿음을 가진 자일수록 더 겸손하게 우리 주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고백하며 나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소서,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기소서, 나의 믿음 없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셔서 이 믿음이 더 굳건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나를 도우소서. 이 고백이 우리 속에 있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중요한 것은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귀신 들린 아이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허락하지 못했을까요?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28절, 29절 말씀 가운데 나옵니다. 제자들은요, 분명히 예수님의 능력을 부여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마태복음 6장 7절 말씀에 보면 12제자를 부르시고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요, 벌써 6장에서 이 제자들에게 그들을 파송하시면서 뭘 주신 거예요? 이 귀신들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을, 권능을 그들 가운데 주셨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6장 13절에 보시면 성공적으로 이 사역을 수행했던 제자들의 모습이 보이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지금 제자들은요, 많은 상황 속에서 많은 귀신 들린 자들을 고쳐내고 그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던 그 사역들을 행하여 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번에는 실패를 한 것입니까?
예수님은요, 제자들의 실패가 믿음 없음이며 믿음 없음을 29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바로 예수님은요, 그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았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수단으로서의 기도가 아니라 신뢰로서의 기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냥 우리가 주문해듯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능력 주옵소서 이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했을 때에 그 기도 속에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이 오늘 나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때에 우리는 그 능력을 힘입어서 세상의 모든 상황들을 바꿀 수 있는 은혜 앞에 설 수 있다라는 그 마음을 오늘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능력을 통하여 많은 것을 이루며 그 제자의 도를 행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사건 앞에서는 아무런 능력도 나타내지 못한 것입니다. 기도의 능력은 기도하는 사람 안에 존재하는 것이 여러분 아닙니다. 28절은요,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보다 자기 자신의 능력으로 쫓아내려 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28절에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그들의 관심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누구였습니까? 자신들이죠. 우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예수님 당신은 귀신을 쫓아내셨는데 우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제자들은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은 것이죠. 그들이 귀신을 쫓아내려고 한 것입니다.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야, 이거 되는구나. 우리가 이제 예수님께 능력을 받았으니까, 우리가 선포하니까, 우리가 기름을 바르니까 귀신들이 쫓아내어지는구나. 병자들이 낫는구나. 야, 우리가 뭔가 좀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아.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사건 속에 예수님은 임한, 그 제자들은 임한 것이죠. 그러니 그들 속에 어떠한 능력도 나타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고 다투고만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 예수님은요, 믿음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12 제자, 가장 예수님의 측근에서 예수님을 따랐던 그 12 제자에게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과 기도의 관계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믿음과 기도는 하나입니다. 기도가 약해지면 믿음이 약해지는 것이고요. 믿음이 약해지면 기도 역시 약해지는 것입니다. 기도 없는 신앙은요, 바른 믿음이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믿음은 과거에만 머물러 있는 것도, 경험을 과신하는 것도 올바른 믿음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왕년의 신앙을 자주 언급하죠. 왕년에 내가 이런 은혜 받았는데, 왕년에 내가 교회에서 이런 일들 했는데, 여러분 중요한 것 무엇입니까? 지금이죠, 지금. 현재. 그래서 현재 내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현재 내가 무엇을 예수님 앞에 영광스럽게 나의 삶을 올려드리고 있습니까? 왕년에 내가 아무리 많은 교회를 지어도, 왕년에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신해도 지금 그 믿음이 주저앉아 버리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죠. 과거의 경험, 과거의 믿음, 과거의 기도 생활, 아무런 것도 우리 가운데 중요치 않습니다. 현재 나의 믿음과 나의 삶의 경험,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그 능력을 부여받고 계속해서 이 믿음을 지키며 살 것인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아이 아버지는 자신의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고 했지만 제자들은요, 여전히 과거의 경험에 머물러서 자신들이 믿음 있다라고 그렇게 오만하게 생각하며 지금 자신들의 상황을 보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에 대해 정직하게 스스로 점검해 보면 훨씬 모자람을 여러분 보게 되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나의 믿음을 날마다 점검할 때마다 우리는 더 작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더 예수님 앞에 초라한 우리의 존재를 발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철저한 죄인이기 때문에. 늘 하나님 앞에 부족한 모습으로 살아왔던 우리의 인생을 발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믿음을 점검하고 말씀 앞에 나의 삶을 재조명해 보면 우리는 늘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우리의 연약함도, 우리의 연약한 그 믿음도 분명히 고려하며 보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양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기대고 있는 대상이라는 것이죠. 내가 오랜 시간 예수를 믿었다라는 그 신앙의 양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도 여전히 누구를 기대며 살고 있는가? 내가 여전히 예수님을 기대어 예수님의 그 은혜 앞에 머물기를 바라며 예수님께서 나의 삶에 늘 함께하여 주시기를 바라는 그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살기를 소망한다면 여러분, 그것이 지금 현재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형식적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능력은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형식이 아닌 내면에 더욱 중요한 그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함께 우리가 경험할 수 있을 때에 우리 속에 바로 귀신이 쫓겨나는, 우리의 상황이 회복되어지는 그 능력 가운데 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 기도의 간증을 보면서 한 자매의 간증의 주제가 이거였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옳습니다. 참 가슴 아픈 사연이더라고요. 어릴 적 친부모가 떠나고 새엄마가 오셨는데 그 새엄마를 통해서 신앙을 접하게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고 아브라함의, 노아의, 모세 이야기를 들을 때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예수를 영접했죠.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니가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어머니가 그 아이들을 때리기 시작합니다. 매가 부러질 때까지, 심지어는 쇠꼬챙이로 된 매를 들고 와서 그 아이를 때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오랜 시간 동안 고난의 삶을 살아오면서 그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심적 고통이 있었겠습니까? 남편과 결혼하고 어느 날 남편이 뇌종양이라는 선고를 받게 되죠. 그런 순간순간의 삶 속에서 그 자매의 마음속에 든 것은, 아, 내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이 은혜구나. 어느 날 문득 그랬답니다. 남편의 그 병상 생활 중에 하루는 소아병동에 앉아서 아이들의 모습을 볼 때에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아파하는지를 깨닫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는요, 집에 도둑이 들어서 힘든 상황에 아이를 재우면서 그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었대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살았구나. 열 손가락, 열 발가락, 내 눈, 내 귀, 내 눈이 있어서 보고 듣고 말하고 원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참 은혜였는데 너무나 막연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보며 살았구나. 이 자매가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숨쉬고 남편의 말을 들을 수 있고 아이를 보듬어 줄 수 있는 이 열 손가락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이것이 은혜구나. 이것을 깨닫고 나니까 모든 것이 달라지더라는 것이죠. 지금까지 살았던 모든 인생의 삶이 달라지면서 이제 새로운 이 자매의 삶에 도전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는요, 그가 마지막으로 고백하는 것이 모든 것이 옳습니다. 하나님이 다 옳습니다. 어떤 상황으로 이끌고 가도 하나님이 다 옳습니다. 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참 제 마음속에도 이 간증을 들으면서 마음이 뭉클해지더라고요. 이렇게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데, 이렇게 귀한 교회 속에서 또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그것을 은혜로 여기며 살아야 되는데, 늘 순간순간 현실의 문제 앞에 두려워하고 고민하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쏟아내고 그렇게 살았던 제 자신을 보면서, 아, 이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한계인가? 나보다 더 힘들게 살았던 저 자매의 고통 속에 그가 깨달은 그 은혜를 통해서 그 자매의 삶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면서 참 귀하다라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지금은요, 이 자매가 디자인 사업을 하는데 10명의 조교를 두고 그 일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꼭 1년에 한 달 2월은 가게 사업장 문을 닫고 쉼을 갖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드러날까 싶어서 이 한 달 동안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려놓는 그런 시간을 통해서 그렇게 섬기며 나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속에 믿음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 속에 하나님을 향하여 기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 과거에 믿었던 그 믿음의 경험치, 어쩌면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그 능력의 삶을 통해서 지금 이런 것들을 누리고 살아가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는 내 것인 양 오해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기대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이 시간 고백합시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옵소서. 더 하나님 앞에 내 삶을 고백하며 더 예수님 앞에 나의 인생의 삶을 기대며 예수님을 통하여 나의 삶이 더 변화되어져 갈 수 있는 그 믿음의 삶을 내가 살기로 고백합니다. 이 마음을 가지시고 또 한 주간의 삶을 함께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해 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